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긴급히 어떤 분께서 문의를 해주셔서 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면서 다른 분도 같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통해서 해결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미국 비자 신청을 할 때에는 비자 신청 사이트에서 디에스 일육공이라는 비자 신청서 번호를 기입하고 인터뷰 예약을 하게 되어 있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어, 비자 신청서 DS-160 번호를 기입 후 인터뷰 예약을 했는데 어, 뭔가 굉장히 중요한 거를 잘못 기입한 거예요. 요즘에는 그 에스엔에스 정보를 기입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런데 그것 외에도 굉장히 중요한 정보, 뭐 과거에 이민 신청을 한 적이 있느냐, 혹은 과거에 비자 거절 사례가 있느냐 등등 이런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실수로 잘못 기입한 경우, 혹은 잘 몰라서 잘못 기입했다가 아, 나중에 알고선 고쳐야겠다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지금 어, 정확한 그 해결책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일단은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요. 예전에는 그렇게 내용이 바뀐 것이 있을 때는요, 새로운 DS-160 신청서를 작성을 한 다음에 그 새로운 DS-160 신청서 바코드를 가지고 어, 예약이 되어 있는, 인터뷰 예약이 되어 있는 그 DS-160 바코드와 함께 지참하고 대사관에 가면 그냥 새로운 바코드로 이용을 해서 인터뷰를 보게 그렇게 해주었었어요. 그래서 어, 뒤늦게 인터뷰를 다 잡아놓은 상태에서 DS-160 내용이 변경된다 하더라도 좀 귀찮긴 해도 새로 그 신청서를 작성을 해서 그거를 가지고 그냥 인터뷰에 참석해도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요. 그 부분이 지금 변경이 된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부터는 모든 비자 신청서는 예약할 때 사용한 바코드와 일치하는 DS-160 비자 신청서를 지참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일치하지 않으면 인터뷰에 참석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옛날 방식으로 새로 작성한 디에스 일육공을 가지고 지참하고 참석했다가 입장하지 못하거나 그 새로 변경된 걸 사용하지 못한 그런 사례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주의하시고 요게 변경된 내용이라는 거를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업데이트 해야 되는데 변경이 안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어, 지난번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방법으로는 혹시 에스엔에스 관련해서 기입을 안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대사관에 도착하면 거기 처음 서류를 검토해 주시고 어, 처음에 입장할 때 도와주시는 그 직원분께서 에스엔에스 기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물어보시고 어, 그거 기입을 다 하지 못했는데요 라고 할 경우에는 보라색 종이를 주시고 어, 그러면 나가서 고치고 다시 들어와라 라고 기회를 주신다는 그런 내용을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그 보라색 종이 퍼플 레터를 받아, 받고 고칠 수 있는 경우가 에스엔에스를 수정하는 경우 이외의 경우에도 제공을 그렇게 해주는지는 확인된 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 학생들 중에서는 그런 사례가 없었기 때문에 그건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음, 만약에 중요한 그 에스엔에스 정보 이외에 어떤 중요한 정보를 수정하시고자 한다 그러면은 일단은 새로 비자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새롭게 인터뷰 예약을 하시는 게 가장 첫 번째 방법이에요. 자, 그러려면은 기존 인터뷰를 취소를 해야겠죠. 그리고 나서 새로 작성한 DS 백육십 번호를 가지고 새로 인터뷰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인터뷰 비용을 두 번 다시 지불하실 필요는 없어요. 원래 내셨던 인터뷰 비용은 본인의 계정에 남아있고, 그래서 그 비용을 이용해서 새롭게 인터뷰 예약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어, 그렇게 할 수 없는 경우, 즉 인터뷰를 새로 잡기가 자리가 너무너무 없고 지금 같은 이런 상황에서는 기존 인터뷰를 취소했다가는 다시 인터뷰를 제때 못 잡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죠. 자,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에 대한 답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새로운 DS 백육십 번호로 인터뷰 예약에 있는 그 디에스 백육십을 교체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은요. 미국 비자 신청 사이트에 먼저 이렇게 들어가세요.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피드백 요청사항이라는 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누르시면은 대사관에 문의나 요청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창이 나옵니다. 자, 거기에서 새 케이스 열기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요런 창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새 사례 열기 이런 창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에 적으실 것은 제목, 타이틀의 제목을 적으시고 여기 서비스 유형을 클릭해서 가장 적당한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본인의 사연을 구구절절 적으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영어로 적으실 필요는 없고 한글로 명확하게 그리고 너무 길지 않게 뜻이 잘 전달되도록 정리해서 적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별표가 없으니까 안 적으셔도 되는 것 같아요. 서브젝트는. 자, 그 다음 이걸 제출하시고 나면은 대사관에서 답변을 한 삼 일 정도, 삼 영업일 정도 후에 받게 되는데요. 그 답변의 내용, 저희 학생의 경우에는 여권이 변경된 게 문제여서 이렇게 피드백 문의하기를 어, 시도를 해보았었는데요. 여권이 변경된 경우는 문제없이 구여권, 신여권을 다 가지고 지, 어, 지참하고 인터뷰에 참석하면 되어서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정보가 나왔는데요. 만일 DS 백육십 작성 정보를 변경해야 하는, 되는 경우라면 현재 예약을 취소하지 마시고 새로운 디에스 백육십을 작성 후에 새로운 바코드 번호를 제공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특정한 날짜를 줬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새로운 이 바코드 번호를 제공해 준다면 해당 부서로 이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다른 부서에서 예약되어 있는 인터뷰에 기존 DS 백육십 번호를 삭제하고 제시해준 새로운 DS 백육십 번호로 교체를 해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대사관에서 온 답변이기 때문에 어, 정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요 대사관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자 예약 가능 자리가 매우 제한되어 있으니까 현 예약을 취소하지 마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 중요한 정보가 교체되었을 때, 변경되었을 때는 예약을 취소하지 마시고 DS 백육십 번호만 이렇게 피드백을 이용해서 변경 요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비자 예약에 관해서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문의해 주시고요. 저희 세계 유학앤 교육에서는 미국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학생들에게 많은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세계 유학앤 교육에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